대죽대죽 해갖고 통에다 넣고 드시면 돼요. 무말랭이. 파김치를 담궈 보겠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칼치젓을 이용해서 감칠맛을 낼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. 파는 다듬어서 씻은 다음에 물기를 빼서 준비해 주세요. 파를 이렇게 밑에다 깔으세요. 칼치 속젓을 한 스푼만 딱 떠서 이렇게 놓고 살살살살 좀 파에다가 이렇게 비벼주세요. 치대주죠? 양념을 좀 묻혀주세요. 이렇게 김치를 담으면 김치가 굉장히 깊은 맛이 나요. 그래서 젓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걸 넣어서 한번 담아보면 아마 고향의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다진 마늘 넣고요. 새우젓 켜켜 넣는 거예요. 이렇게 생강청 이렇게 슬슬슬슬 발라주세요. 새우젓, 다진 마늘, 생강청 이렇게 양념을 살살 발라주세요. 찐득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장갑을 끼고 위에다 살살살살 이렇게 발라줘야 돼. 이렇게 버무리면 안 되고, 그럼 골먹어서 안 되고. 다진 마늘 이렇게 생강청 싹싹, 마지막 새우젓, 마지막으로 고춧가루를 조금 뿌리세요. 칼치 속젓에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고춧가루가 많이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위에다가 액젓으로 싹 이렇게 뿌려주세요. 이렇게 한 서너 시간 둬보세요. 그러면 양념이 들어가서 쪽파가 싹 숨이 죽겠죠. 그때 살살 버무리면 손쉬워요. 이제 5시간이 지났는데요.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볼게요. 아, 밑에는 이렇게 양념이 잘 숨이 죽었죠? 이렇게 살살 이렇게. 자, 이렇게 촉촉해졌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살살 다 된 거예요, 이제. 그러면 요거 이제 통에다 넣기 전에 간은 어떻게 보냐면요. 요렇게 보면 국물이 나와 있잖아요. 요렇게. 요런 국물을 꼭 찍어 먹어봐요. 그래갖고 만약에 싱겁다 그러면 멸치액젓을 좀 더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난 조금 짠 거 같아요 하면 설탕을 살짝 넣어갖고 짠맛을 살짝 죽이면 되고요. 다 된 거예요. 요게 무말랭이인데요. 일단 남은 무말랭이 있으면 같이 좀 넣어주세요.
없으면요?
없으면 패스. 파의 향이 이 무말랭이에 딱 들어가서 무말랭이도 너무 맛있어요. 자, 요렇게 대죽대죽 해갖고 통에다 넣고 드시면 돼요. 파래를 져서 넣는 것도 좋지만 그냥 가지런히 해서 넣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 꺼내기도 좋고. 파래를 져서 넣으면 먹을 때 그걸 다 꺼내야 되는데 이렇게 가지런히 넣으면 먹을 만큼만 덜어내면 되거든요.
이렇게 무말랭이. 갈치 속젓으로 만드는 파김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천천히 드시면 돼요. 정말 쉽죠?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